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온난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더위가 과연 그냥 일시적인 현상만일까요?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지구온난화는 심각한 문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의 배출로 인해 지구의 온도가 상승하면서 얼음이 녹고 해수면이 상승함에 따라 섬과 해안 지역이 위험에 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극지방의 동물들이 서식지를 잃고 멸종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우리의 삶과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재활용을 늘리며 친환경적인 삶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이 모여 지구온난화로부터 우리의 지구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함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힘을 모아 나가봅시다. 감사합니다.
글로벌 기후 변화로 인한 지구 온난화 사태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우리는 지구온난화로 산림산불 이상, 기후현상, 해수면 상승 등 다양한 문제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간과 동식물 모두에게 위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은 우리가 지구의 대기 중에 방출한 이산화탄소를 제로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기후 변화에 대한 저항력을 향상시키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에너지 효율 증대, 재생에너지 이용 증가, 산업 프로세스 개선 등 다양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개인부터 기업, 정부까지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이를 실현해야 합니다. 또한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나무 심기, 탄소 배출 오프셋 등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지구 온난화를 막고 탄소 중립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지구의 미래를 결정짓는 것을 잊지 맙시다.
지구온난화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험을 안겨줍니다. 얼음이 녹고 해수면이 상승하며 극지방의 동식물이 멸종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우리의 삶과 더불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지구온난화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극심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변화를 이뤄야 합니다. 여전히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부터 미래까지의 여정에서 환경 보호와 지구 온난화 대책에 힘을 실어야 합니다. 함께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우리의 노력이 지구와 생명체들의 희망을 안겨줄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함께 앞으로 나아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봅시다.
측정 방식을 통해 산업혁명 이후 인간 활동이 유발한 지구 온난화에서 숨어있던 영 점 이 도를 찾아냈다. 이에 따르면 지구 온도는 지난해 이미 억제 목표치인 일 점 오 도에 근접한 것으로 나타났다. 세계 각국은 이천십오 년 파리기후 변화 협약을 통해 지구 기온 상승폭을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로 제한하기 위해 노력하기로 합의한 바 있다.
영국 랭커스터대와 리즈대 공동연구진은 지난 이천 년에 걸쳐 쌓인 남극 빙핵의 탄소 함량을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삼 년 지구 기온은 산업화 이전에 비해 일 점 사구 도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국제학술지 네이처 지구과학에 발표했다. 이번 연구는 산업화 이전의 기준기간을 대폭 앞당긴 것이 특징이다. 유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아이피씨씨는 산업화 이전 기준으로 천팔백오십만 천구백 년 평균 기온 측정치를 사용한 반면 연구진은 온실가스 농도가 이백팔십 피피엠이었던 서기 십삼만 천칠백 년을 기준으로 삼았다. 유엔 이 기간을 기준으로 삼은 건 이때부터 육상과 해상의 지구 기온 측정이 시작됐기 때문이다.